먼저 초대교회는 어땠습니까? 성령이 임하니까 이 성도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요. 다시 말해서 말씀을 사모해요. 또 사랑이 풍성해져요. 서로 성도들 간에 사랑의 교제를 나눕니다. 또 기도하기에 힘써요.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는 초대교회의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 또 예배 드리기를 힘써요. 우리들은 좀 바쁘면 쉴 때도 가끔 있잖아요. 그죠? 아유, 오늘 주일은 좀 쉬자. 그럴 때도 있잖아요. 이 성령이 충만하면 예배가 너무너무 사모해지는 거예요. 예배 시간이 그렇게 기다려지는 거예요. 또 이 성령이 충만하게 임한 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이 전도를 하기 시작해요. 그냥 가만히 있지 못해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자꾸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령이 임하면 능력이 나타나요. 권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권능을 행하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신앙생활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칭찬하고 존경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 성령 충만한 교회가 가만히 있지 못하고 날마다 사람들이 더해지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한 번에 오천 명, 삼천 명, 놀랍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몰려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요즘 어느 교회랑 비슷하지요? 예, 마산 동부교회랑 비슷하죠. 개인적으로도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아, 요즘 내가 너무 사랑이 좀 많은 것 같아. 왜 이러지? 어, 예배가 자꾸 기다려져. 어, 기도를 자꾸 하고 싶어. 이게 바로 무슨 모습이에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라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막 칭찬을 받아요. 어, 괜히 그냥 예수님의 사랑을 말하고 싶어요. 이게 뭐라고요? 성령 충만한 모습이라고요. 우리는 오해합니다. 막 방언으로 뜨겁게 기도해야지만이 성령이 임재한 줄 착각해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모습이지만 여러분들 나 자신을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성령 충만한 교회. 그런데 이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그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그때에, 그때가 언제예요? 성령이 임재하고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고 교회가, 초대교회가 막 사람들이 몰려올 그때에, 여기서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라는 말은 그냥 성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요즘 주님의 좋은 제자가 되겠, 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기서 본문에는 사도들이 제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그 중에 헬라파 유대인들이 있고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 사이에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여러분, 어떤 문제입니까? 이 헬라파와 히브리파는 이 언어의 어떤 문화의 차이로 지금 오해가 생긴 거예요. 아니, 구제를 하는데 말이야, 우리 히브리파 유대인들 거만 쏙 빼놓네? 먹을 걸 받아야 되는데, 식량을 받아야 되는데, 돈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의 명단을 자꾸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뭐 어떻게 됩니까? 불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원망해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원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공정하지 못한 구제, 이 돌봄의 사각지대가 생겨서 성도들 간에 지금 싸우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 초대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에 지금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초대교회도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싸우고 흔들릴 수도 있었지만 어떻게 해요? 그 문제를 하나님의 일꾼, 집사를 세워서 일꾼을 세워서 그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교회도 다양한 문화적 차이, 세대 차이, 관심의 차이, 출신 배경의 차이로 인해서 교회 안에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것인가? 이런 다양한 차이를 없앨 수 없어요. 없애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여 새로운 일꾼들이 많이 세워져서 통합하고 해결하고 함께 뚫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열두 사도들이 지혜롭게 이런 교회의 문제가 발생하자 외면하지 않았어요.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의 사도들의 탁월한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열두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열두 사도, 열두 제자가 거기 모든 제자 성도들을 불러 모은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내가, 우리가 말씀을 제쳐놓고, 이 말은 뭐예요? 말씀을 뒷전으로 밀어놓고 지금 접대를 일삼는 일을 해왔는데 이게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이 접대가 뭡니까? 구제하는 일, 행정, 재정적으로 관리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잘못되었다, 마땅하지 않다라고 그들에게 솔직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너희들은 너희들 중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이제 우리 사도들이 이 많은 일 못 감당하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제 이런 기준으로 사람들을 뽑아오면 우리의 일을 맡기겠다라는 거예요. 세 가지 명확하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어떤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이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민감한 사람이에요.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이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는 사람. 그런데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날마다 간구하며 사모하지만 생활은 어떻게 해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혜가 충만한 사람, 단순히 지식이 많다라는 게 아니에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분별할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잘 적용할 줄 아는 사람, 성도들과의 관계에서도 신중하고 신뢰받을 수 있는 그렇게 잘 성숙한 사람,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칭찬받는 사람, 공동체 안팎에서 신뢰받는 사람, 인격과 삶에서 존경받을 만한 사람, 이러한 사람을 어떻게 해요? 일꾼으로, 일곱 집사로 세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요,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성령과 지혜로 충만한 사람, 신앙의 인격이 공동체 내에서 평판이 좋은 칭찬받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파레토의 법칙 들어보셨습니까? 이 파레토의 법칙은 지금 조직과 기업에서 심지어 교회에서도 이 파레토의 법칙을 적용합니다. 이 파레토의 법칙의 원리는 이런 겁니다. 전체 결과의 팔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감당했다라는 그러한 원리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교회에서도 이십 퍼센트의 성도가, 백 퍼센트 중에 이십 퍼센트의 성도가 이 팔십 퍼센트의 모든 교회 사역을 뭐한다? 감당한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찬양대, 교사, 안내위원, 봉헌위원, 주방에서 봉사, 주차로 봉사, 이런 봉사하는 이들 있잖아요. 몇 프로라고요? 이십 퍼센트. 그럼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편안하게 안내해주면 따라가면 되고, 편안하게 밥 차려주면 밥 먹으면 되고, 그렇게 그냥 신앙생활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한국교회 대부분이 이 파레토의 법칙, 거의 이십 퍼센트만 사역을 열심히 한다라는 거예요. 작은 교회나 중형교회나 대형교회를 가도 똑같아요. 막 넘쳐나지 않아요. 봉사하는 사람만 봉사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있습니까? 어떤 한 성도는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봉사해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지쳐요. 지쳐요. 그래서 목사님, 저는 일주일에 교회 삼 일이나 나와요. 사 일이나 나와요. 그래서 너무 지치는 거죠. 일이 많은 거죠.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불평불만이 일어나는 거예요. 미국의 바나그룹이나 라이프웨이 리서치에서 이런 조사를 발표하였습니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되면 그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다. 다시 말해서 파레토의 법칙 이십 퍼센트만 팔십 퍼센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그런 사역자가 생기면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교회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의 사역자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고로 우리 마산동부교회는 건강한 교회다. 그러나 담임 목사로서 어떤 꿈이 있냐면 십 년 뒤에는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들로 넘쳐나서 정말 그 어느 한 사람도 와, 힘들다, 나 혼자 일 다 하는 것 같다, 이런 느낌, 어려움, 상처를 받지 않고 모든 우리 성도들이 동력하여 함께하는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사실 저는 우리 교회 부임해서 담임 목사를 처음 하는 거잖아요. 오 년 전에. 그래서 모든 것을 제가 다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표현은 안 했지만 좀 지치더라고요. 와, 이거 설교는 언제 준비해? 어, 설교가 막 돌아서면 설교고. 그래서 한 삼 년 차 지나고 하니까 너무 이게 힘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장로님들 몇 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그거를 왜 혼자 다 감당하십니까? 이런 일까지 신경 쓰시면 됩니까? 가만히 계시고 저희들이 다 처리하겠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와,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 이 장로님들이 할 일이 목사님 그것까지 신경 쓰지 마시고 이런 거 우리에게 맡기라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도 목사님 이런 것까지 막 신경 쓰십니까? 저 스타일 아시잖아요. 좀 세심하잖아요. 그래서 다 챙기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어떨 때는 혼자 버겁다. 내가 못 챙기니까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잊어버릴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 장로님들, 우리 항준직 권사님들, 안수집사님 도와주면 그거 어떻게 해요? 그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얘기예요. 초대교회도 교회가 점점 성장하고 많아지니까 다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돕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일꾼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일곱 집사예요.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몇 명을 택했어요? 일곱 명. 그런데 여러분, 이 일곱 명의 특징이 있어요. 다 이름이 헬라식 이름이에요. 여러분, 왜 히브리파 사람은 한 명도 안 세웠을까요? 지금 누가 지금 불만이 가득 차 있어요? 헬라파 유대인들. 그래서 세우다 보니까 다 일곱 명이 이 집사가 누구예요? 헬라파 헬라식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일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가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불평불만하는 자기 어떤 헬라파 유대인들을 다 해결해버린 거예요. 그 오해를 다 풀어버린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일꾼들이 세워져서 그 문제가 다 해결되고 이 놀라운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배 후에 중요한 일꾼을 세우려고 합니다. 겉모습, 출신, 배경이 아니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도 칭찬받는 사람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그런 사람 안 보이는데요? 아니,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늘 기도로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그래도, 그래도 세워져서 성령 충만함, 지혜를 사모하며 그래도 인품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낼 사람, 그런 사람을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선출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저도 어제 밤 열두 시에 다시 이 사진을 보면서 야, 큰일 났다. 열다섯 명 뽑는데 스무 명이 넘어가네요. 이거 고민이잖아요. 누구를 빼요? 그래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고 제 일부 예배 끝나고 일단은 투표했습니다. 네, 열다섯 명 투표했어요. 여러분들도 오늘 예배 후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일꾼을 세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일꾼이에요. 내가 마음에 벌써 아까 얘기했던 그런 이 출신 배경 뭐 이런 것들 따지면 하나님 뜻에 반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백성들이, 성도들이 알아서 뽑아온 거예요, 일곱 명을. 그래서 사도들 앞에 세웠어요. 그런 다음에 사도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했을 때 그들의 직분, 그들의 일꾼의 사명은 시작되는 거예요. 이번 주에 제가 살짝 들었는데, 아니 피택 되신 우리 세 분을 뭐라고 불러야지? 장로님이라고 불러야 되나? 피택 장로라고 불러야 되나? 뭐라고 불러야 돼요? 집사라고 불러야 되죠. 왜? 아직 훈련 안 받았어요. 아직 교육 안 받았어요. 아직 시험 안 쳤어요. 이런 피택된 건 그냥 선택된 것뿐이에요. 이 훈련의 기간을 넘어서지 못하면 임직 못 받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 훈련 과정을 시험을 다 합격해야 이제 저는 십이월 말이나 내년 초에 임직 예배를 드리면 우리 목사님들이, 우리 장로님들이 머리에 안수해서 축복하고 그 임직 예배가 끝난 다음에 뭐가 되는 거예요? 장로가 되는 것이고 안수집사가 되는 것이고 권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헷갈리지 마세요. 그때까지 집사로 호칭하시면 됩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계속해서 말씀이 전해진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일꾼들이 세워지니까 이 놀라운 많은 사역들을 시작하게 되고 제자의 수가 여전히 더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이 잘 세워지면 공동체가 회복됩니다. 공동체가 복을 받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일꾼을 마모아 세워야 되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뜻에 반하지, 반하여서 그냥 인기투표처럼 내가 다른 의도로 그냥 준비되지 않은 사람 세워놓으면 어떻게 돼요? 교회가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려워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공동의회가 축제가 되고 기쁨이 되어야 돼요. 왜? 새로운 일꾼을 세우니까. 여러분, 어떤 농부가 이 벼농사를 하는데 물이 없어서 다 이게 벼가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말라 죽기 일보 직전이에요. 조금만 더 있으면 수확인데. 그런데 백 미터 밖에 보니까 저수지에 물이 가득 차 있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힘들지만 땅을 파서 그 저수지의 물을 논으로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이 논으로 쑥 흘러들어서 벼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여러분, 새로운 일꾼을 우리가 세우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거예요. 지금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고 있는데 더 많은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서 더 건강한 공동체로, 더 생명력 있는 공동체로, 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로 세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산 동부교회는 이 파레토의 법칙을 넘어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도 아, 기회를 기다리지 마세요. 꼭 임 직분자가 되어야만이 아니고 그냥 집사 직분만 받아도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봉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들에 열심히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예방주사 지금 한, 한 대씩 다 맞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오늘 공동회 다 끝나고 어? 내가 권사 될 줄 알았는데 안 되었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험 당하는 거예요. 왜 나를 권사 안 뽑아주지? 근데 여러분, 이 직분은 명예직이 아니에요. 돌아보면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봉사도 안 하고 주일 성수도 빠뜨려 먹은 지가 많은데, 근데 뭘 되길 원해요? 항존 직분자가 되길 원해요. 순서가 바뀐 거예요. 주일 성수 잘하고 열심히 봉사하다 보면 언젠가 내가 한중 직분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세상과 다릅니다. 교회는 한 만큼 열심히 한 만큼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큰 다리 보시면 와, 이렇게 멋있는 다리, 우리나라가 건축을 잘하잖아요. 근데 그 다리가 어떻게 그렇게 멋있게 놓여져 있습니까? 어떨 때는 바다 위를 다리가 다 건설되어 있잖아요. 왜 그래요? 다리 밑에 보면 뭐가 있어요? 기둥들이 있잖아요. 기둥들이. 잘 보이진 않지만 그 땅 깊이 뿌리 박아서 그 기둥들이, 그 차량들이, 수많은 차량들이 지나갈 수 있도록 다리를 받치고 있는 거예요. 교회의 항존, 항존 직분자들, 장로, 안수집사, 권사는 이 멋진 다리에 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기둥 역할을 하는 거예요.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그냥 헌신하며 누가 몰라줘도 이 멋진 다리 위로 막 열심히들 지나갈 수 있도록 그 기둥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직분자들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장로, 안수집사, 권사는 바로 교회를 든든히 버티게 하는, 쓰러지거나 분열되지 않도록 지키고 유지하는, 지탱하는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뭐예요? 항존 직분자들의 사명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멋지시, 멋집니까? 그래서 나는 희생하겠다, 나는 헌신하겠다, 그런 준비된 자가 직분자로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런 준비가 안 됐으면 나는 아닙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산 동부교회가 정말 이 파레토의 법칙을 뛰어넘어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한국교회에서 찾아보기 힘든 그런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서 그 어느 한 사람도 상처받지 않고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 이나 이 땅에 임하실 때까지 이 몸된 교회를 아름답고 건강하게 잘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